사무엘하 11장 14절부터 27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광야의 시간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걸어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왕이 되고 영토가 확장된 뒤에 권력에 취해버렸습니다. 책임은 지려 하지 않고 왕궁에 머물면서 부하들만 전쟁터에 내보내고 권력에 취해버렸습니다. 다윗은 저녁 때에 일어나고 이 여인 밧세바를 취하고 그 여인 밧세바를 은폐하기 위해서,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다윗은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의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죽여버립니다. 죄는 또 다른 죄를 낳습니다. 죄를 숨기기 위해서 사람을 죽여버리는 살인죄까지 다윗은 저지르게 됩니다. 우리도 죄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가벼운 죄가 또 다른 죄를, 더 큰 죄를 낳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요압과 합당해서 우리아를 전쟁에서 죽였고 밧세바는 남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소리내어서 울었습니다. 27절을 읽어보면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다윗은 우리아를 죽여놓고도 밧세바를 왕궁으로 데려와서 아들을 낳게 합니다. 다윗은 이 죄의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는 괴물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이 다윗의 모습을 보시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아무리 광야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였다고 할지라도 왕이 되었을 때 한순간에 넘어졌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지금까지 걸어왔다고 할지라도 권력에 취해서, 이 쾌락에 취해서 한순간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해 넘어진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다윗처럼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죄를 은폐하여 숨기는 자가 아니라 가벼운 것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철저하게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를 감추려고 하지 않고 당장 멈추고 시인하고 책임짐으로 죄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